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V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주위에도 좀 많이 알려주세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 1000분 이상이 되면 저도 좋고 구독자분들도 좋아지십니다. 왜냐하면은요, 시청자분들도요, 1000분 이상 돼야 제가 생방송을 할 수 있답니다. 그래야 장중에도 가끔 생방송을 하고, 또 저녁에는 밤에는 낮에 일 때문에 주식을 못 본 분들을 위해서 또 생방송도 드리고 이럴 수 있는데, 그게 1000명이 넘어야 가능하답니다. 그러니까 주위에 좀 많이 부탁 좀 드릴게요. 오늘 장 참 좋았죠? 오늘 장 참 좋았습니다. 뭐 말씀 안 드려도 오늘 장은 뭐 다 좋았고요. 이 코스닥 캔들 모양을 보세요. 뭐 거의 뭐 상승 장악형 이거를 잡아먹지 못했어요. 근데 이 두 개를 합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두 개를 합해서도 보는 겁니다. 그러면 상승 장악형 캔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락했던 캔들을 잡아먹는 캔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캔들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5일선 위로 올라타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지금 이 과매도 구간 나오면 반드시 올라간다 그랬죠. 이건 종목도 똑같습니다. 종목도 똑같고 이 지수도 같아요. 근데 지수하고 종목에서는 이제 RSI 놓는 수치가 좀 틀린데, 그건 제 유튜브를 유심히 보는 분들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차이점을요. 그리고 이제 5일선 올라탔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검은 선이 5일선인데요. 5일선 올라탔어요. 지수 상당히 좋은 겁니다. 자, 코스닥은 지금 코스피 대비 상당히 열악했던 코스닥이 좋아지는 거니까 상당히 좋아지는 거죠. 코스피는 뭐 말할 게 없죠. 뭐 코스피는 지금 오히려 지금 전고점 근처로 다가가면 이제 경계를 해야 될 정도로 2650 정도 가면 2670, 2650 정도에선 오히려 좀 경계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럴 정도로 좋아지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지금 2월 달, 뭐 아주 짧게 보면 다음 지금 이런 추세가 됐다는 건 다음 주 목요일 날 이제 옵션 만기일 아닙니까? 최소한 거기까지 좋고요. 그 다음에 2월까지, 3월 초까지 좋고요. 그 다음은 이제 4월 선거가 있으니까 거기까지 좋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올해 장 이제 괜찮아질 거라고 봅니다. 물론 좋아진다고 계속 올라가지 못해요. 양, 음, 양. 여기 보세요. 올라가다, 음봉주다, 올라가다, 음봉주다, 올라가다, 음봉주다, 음봉주다, 올라가다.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계속해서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아무튼 지수는 더 말씀 안 드려도 되죠. 뭐 지금 이것도 뭐 오늘 상승 종목이 훨씬 많은 장이었습니다. 뭐 더 말씀 안 드려도 되죠. 일본도 좋았고요. 근데 이제 상해가 좀 안 좋았어요. 중국이 안 좋은 거예요. 중국이 지금 부동산 때문에. 우리 장은 상당히 좋은데 우리 장은 또 미국장 때문에 좋았는데 중국 때문에 좀 안 좋아지는 이런 일이 반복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안 될 거예요. 오늘 지금 보시면요. 요걸 뺏기고 왜 그렇게 안 될 거라고 보냐면요. 오늘 외인들 보세요. 코스피에 얼마입니까? 이거 지금 1조 8천억 들어왔어요. 선물도 1조 4천억 들어왔어요. 코스닥이 좀 약하죠. 왜냐하면 지금 코스피는 그 저PBR 그 정부 정책 때문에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온 거예요. 기관도 들어왔고.
근데 이제 우리는 코스닥은 좀 약한데 코스닥은 또 코스닥대로 방법이 있습니다. 이 저 PBR 관련해서는요, 주말 중에 제가 별도 방송을 또 공부도 해야 되잖아요. PBR이 뭔지, PER가 뭔지, ROE가 뭔지, ROA가 뭔지 공부도 하시면서 조금 더 말씀을 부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말 중 별도로 업로드되는 동영상 잘 봐주시고요. 자, 오늘은 뭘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면 이제 지난주 테마, 오늘 지금 금요일 날입니다. 금요일 날. 오늘 금요일이에요. 그러니까 2월 2일 날 그 장 마치고, 금요일 장 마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자, 지난주에 지금 굉장히 이번 주죠. 사실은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제 오늘 밤에 올라가니까 이번 주죠. 이번 주에 이 상당히 그 핫한 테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HLB 테마죠. HLB 테마가 상당히 핫했습니다. 그렇죠? HLB 테마가 상당히 핫했는데요. 이 HLB 테마는 지금 대장이 뭡니까? 대장이 HLB 테라퓨틱스가 대장이었어요. 그렇죠? HLB 테라퓨틱스가 대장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HLB 생명과학이 그 부대장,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갔던 겁니다. 또 이 종목들이 뭐 상당히 좀 좋았기 때문에 이 종목들 한번 볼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이 종목들 한번 자리를 보겠습니다. 자, 뭐 이거 테라퓨틱스는 지금 과열이에요. 이게 과열이 지금 체크는 안 해봤지만 이제 월요일 날 정도까지 더 과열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보다 지금 두 번째 2등 종목이 지금 HLB 생명과학. 저희는 사실 이걸 갖고 있습니다. 이거를 어디서 매수를 들어갔냐면요, 여기서 이거 돌파할 때 갔어요. 돌파할 때요. 돌파할 때 매수를 갔는데 어제 좀 떨구고 오늘 그 돌파를 했죠. 지금 보세요. 돌파하면서도 거래량이 없었어요. 어제 좀 밀다가 양봉을 주긴 했지만 사실은 마이너스 6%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1로 끝난 양봉입니다. 그래서 이거 5일선을 지키고 있었죠. 검은 선이 5일선이잖아요. 그렇죠? 이건 더 간다 보고 이렇게 간 겁니다. 지금 오늘도 거래량이 뭐 여기 나왔던 거래량만큼 터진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날 거래량만큼 나오지 않았죠. 오늘 거래량이. 그럼 이건 어떻게 됩니까? 더 간다고 보는 겁니다. 뭐 윗꼬리도 길지 않았어요. 그럼 더 간다고 보는 거죠. 뭐 이런 걸 더 가는 걸 어떻게 그러면 다음 사람들은 탔냐? 요거 3일선 정도에서 매수하고 쫓아가는 겁니다. 근데 항상 이 5일선에는 손절선을 잡고, 그 다음에 고점 징후, 고점 징후 아시잖아요. 거래량이 막 터지면서 위에 윗꼬리가 길게 나오는 거. 이거를 보시면서 쫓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HLB 시리즈 중에서는 뭐 지금 이렇게 지금 아까 테라가 이제 대장이고 이 생명이 부대장인데 생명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HLB도 괜찮아요. 그렇죠? 이 고점 돌파는 아직 못했지만 지금 근데 대장주들 움직임을 보면서 쫓아가겠죠. 이 고점 돌파를 할 가능성이 크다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없이 올라가면서 빼고 오늘 올라갈 때도 거래량이 없었어요. 근데 이왕이면 이제 대장, 부대장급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는 거죠. 뭐 그 밖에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글로벌도 있고 또 있고, 생명원 말씀드렸고, 이노베이션도 있고, 제약도 있고, 이 제약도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제약도. 그다음에 파나진도 있고, 뭐 여러 종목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파나진 같은 것도 좋은 종목이에요. 지금요. 매수 타점 잡아서 보셔도 됩니다. 무슨 손절선만 정하시면 되죠. 그 다음이 뭡니까? 그 다음이 이제 원격 의료들이 갔죠. 원격 의료 종목들이 갔었어요. 원격 의료 종목들이 갔었는데, 이 원격 의료 종목들은 뭐 지금 대장주가 원래는 인성정보였는데 이번에는 원격 의료주들이 바뀌었죠. 대장주들이 바뀌어서 갔습니다. 원격 의료주들이. 지금 이제 원래 대장주 빠지고 이제 다른 대장주들이 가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중에서 어느 종목을 한번 볼까요? 이 중에서 대장주는, 지금 대장주는요, 비트컴퓨터입니다. 그럼 비트컴퓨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컴퓨터. 자, 원격 의료 비트컴퓨터. 지금 여기 좀 기분이 나빠요. 그렇죠? 왜 기분이 나쁜지는 아시죠? 윗꼬리 길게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극도로 없으면서 이게 지금 도지로 마감을 했어요. 물론 어제 종가보다 위에서 놀면 제일 좋습니다. 이럴 때. 근데 이게 좀 밑에 있다는 게 좀 찝찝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이렇게 지금 3일선에서 매수를 해보고 5일선 오면 매도를 한다. 아니면 5일선에서 내려오면 매수한다. 이렇게 자기만의 계획을 세워서 하는 겁니다. 지금 나갔을 가능성이 한 60, 70%. 우리가 지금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제가 주파가 아닌 다음에 모르지 않습니까? 여기서 한두 번에 더 거래를 보면서 판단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나갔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지금 위에서 놀았으면은 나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시점으로 한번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철강. 철강은 지금 뭐, 이게 사실은 저 PBR주 지금가 얘기가 되면서 철강이야말로 진짜 저 PBR주 아닙니까? 이 철강이야말로 이제 저 PBR의 대표적인 섹터가 철강이다. 이래갖고 이제 철강 종목들이 지금 많이 간 거죠. 이 철강 종목들이 지금 대장주는 신스틸이고요. 신스틸이고요. 이거 끝났습니까? 신스틸? 거래량이 없잖아요. 거래량을 뭐든지 보세요. 거래량이 없죠. 무지하게 음봉을 줬는데 거래량이 없어요. 그러면요, 더 갈까요? 안 갈까요? 더 가리라 봅니다. 근데 지금 신스틸을 여러분들 보고 매수 타점 잡아서 가시라 잘하시는 분들이야 뭐 잡아서 가시면 됩니다. 잘하시는 분들은요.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상당히 힘들겠죠. 힘들겠는데 뭐 그렇다 그러면 이 거래량이 없는 대신 다른 철강주는 없느냐? 뭐 이런 금강철강 이런 것들이 좀 부담이 없는 거죠. 부담이 없이 매수 타점 잡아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 아시잖아요. 그 김포 신도시 관련주들이죠. 눌리플랜. 근데 요건 그냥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게 뭐 지금 이 중에서 대장주는 뭐 누가 뭐래도 이제 코아스인데, 코아스가 이게 지금 동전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코아스가 동전주기 때문에 이 코아스 대장주를 하지 않고 이제 다른 종목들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사실 제가 이 테마의 지속성에 대해서 좀 아직은 긴가민가 하니까 요건 일단 패스를 하겠습니다. 대장주가 코아스라는 것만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이건 뭡니까? 머스크가 이거 뇌에다가 이식해서 무조건 간다 뭐 이랬던 거 아닙니까? 무조건 가는 게 아니라 뇌 이식해서 이제 무슨 뭐 이 팔다리 못 쓰는 분들도 자기가 쓸 수 있게 하고, 또 뭐 사실 점점 발달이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빨 같은 게 나는 게 임플란트 안 해도 되잖아요. 뇌에서 우리 어릴 때 이빨을 빠지면 나는 게 어떻게 됩니까? 뇌에서 이빨 나게 하라 그런 거 아니에요. 만약 그것까지 발전이 된다 그러면 이제 뭐 임플란트 필요 없어지는 거죠. 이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이 있다. 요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많이 매매하는 종목이고 대장급 종목은 이제 링크제니시스예요. 링크제니시스. 자리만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설명드리면 잘 하시는 분들은 제 설명에 바꿔서 뭐 스스로 매매가 다 가능하실 거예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어렵죠. 그래도 그런 분들은 저한테 이제 오셔서 유방 오셔서 도움을 청하시면 되고요. 뭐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는 다른 유튜브를 안 보는데 요새 뭐 유튜브들 보면 뭐 이렇게 하다가 무슨 뭐 더 알려준다 그러고서 전화번호 알려주고 전화하면 그 전화로 계속 계속 걸러서 뭐 종목 준다 그러고 뭐 시에 올라간 것만 주고 뭐 이런 사람들이 많다며요. 저는 몰랐는데 이제 저희 스태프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웃었습니다. 저한테 아까 뭐 010-4000번 1960 이거 전화 저한테 먼저 하시지 않으면 제가 저를 뭐 어떻게 저를 뭐 등록을 해 놓으시든 뭘 하시든 제가 먼저 말 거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그런 식의 편법은 안 씁니다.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고 아니면 저 번호로 톡 하셔갖고 유방 가입하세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잘하시는 분은 혼자 하시고요. 뭐 그걸 무슨 뭐 전화를 주면 더 좋은 걸 줄 테니까 뭐 전번호로 뭐 쪽 문자를 뭐 일로 보내라 뭐 이런다며요. 그래 보내고 나면 걸로 계속해서 톡 보내고 종목 준다 그러고 시에 올라간 종목 주고 뭐 개인적으로 종목 주는 거 걸립니다. 다 법에 걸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무튼 말이 이제 배가 이제 산으로 갔네요. 아무튼 이거는 지금 여기 기분이 나쁘죠. 고점에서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윗꼬리 나오고 그리고 음봉을 쫙 줬어요. 끝난 걸까요? 이게 정말 고점일까요? 그렇게 고점은 아니죠. 그렇게 고점은. 그렇죠? 그렇게 고점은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거 제가 볼 때는 이거 매물대를 지금 돌파를 한 자리에서 두 번째 매물대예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매물대들이 많았잖아요. 그렇죠? 여기 매물대들이 많았습니다. 여기 매물대들이 상당히 있는 매물대들이에요. 그렇죠? 여기 매물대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됩니까? 그 매물대를 지금 돌파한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돌파한 자리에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여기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매물대, 여기 매물대 소화하고 있고, 여기 매물대 소화하고 있고, 여기 매물대 소화하고 있고, 여기 매물대 소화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끝나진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여기 매물대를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해서 매물대 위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매물대 소화하는 작업을 할 테니까 계속해서 뭐 이거는 단기로 계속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면서 들어가면 되는 거겠죠. 뭐 이 정도면 매수했다가 매물대 소화를 했으니까 뭐 이 정도도 이 정도, 이 정도도 소화된 자리로, 이 정도가 사실 소화된 자리로 봐야 되겠죠. 이 정도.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다, 이런 자리 매도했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제주은행, 제주은행은 참 아까워요. 제가 방에다가 내일은 제주은행 한번 보겠습니다 해놓고 그날 아침에 이걸 못 드렸는데 상한가 가버렸어요. 제주은행에. 그렇죠? 너무 아까웠습니다. 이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이 오늘 또 더 잘 갔지만요. 이 둘이서 이제 대장주입니다. 사실 이거는 같이 이것들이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긴 하는데 이번엔 다른 거예요. 이 두 개의 이제 저축은행은 지금 뭐가 그러니까 제주은행은 시중은행 설이 있고 뭐 이래서 이게 지금 저 PBR 관련주로 해서 움직인 겁니다. 제주은행 잠깐 자리 바꿔 오늘은 푸른저축은행이 많이 갔지만 제주은행 아직 끝나진 않은 것 같죠. 지금 여기 초록색 선이 240선이에요. 거선 위에 올라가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에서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가면 이거는 저 PBR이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말라 그랬으니까 저 PBR주가 더 간다 하면은 이건 뭐 더 갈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항상 240선에서 매수 타점 잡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 잡고 갈 필요는 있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푸른저축은행은 240선 위로 올라갔어요. 역시 이것도 240선 위에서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되고 지금은 이미 또 480선까지 돌파를 했어요. 그렇다고 하면 480선에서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되는데 이 정도의 역배열이면요, 산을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위로 갔다가 훅 밀었다가 이렇게 가야 이평선들이 조정이 되는 거예요. 막 움직여야 단기 이평선이 위로 올라가고 중기 이평선이 밑으로 가면 정배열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과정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방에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저 PBR 관련주 쭉 해서 여기서 이건 뭐 일일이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저번에 이거에 대해서 설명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조해 주시고요.
여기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한국앤컴퍼니 이거 자치 자리 좋습니다. 아직도 제가 이 정도 한번 잘 매수 타점 노려보세요. 저희 유방에서 다른 거 들어가느라고 이걸 안 들어갔어요. 근데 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뭐 상황에 따라 이게 갑자기 급등이 나올 것 같으면. 근데 이 한국앤컴퍼니는 지금 자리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에 경영권 분쟁 때문에 이만큼 올라갔던 종목이죠. 저번에 업로드된 동영상에서도 이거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이거 최소한 쌍봉 한번 만들지 않겠습니까? 여기 이만큼 올라갔었어요. 그쵸? 여기 이만큼 올라갔었으니까 물량을 다 못 털었을 거 아니에요. 못 간다 하더라도 요 정도까지 한번 갔다가 쌍봉 만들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죠. 더 간다 그러면 이게 여기까지도 더 갈 수도 있겠죠. 이게 지금 저 PBR주로 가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플레이디, 이거는 오늘 뭐가 나왔습니까? 지금 그 틱톡 그 쇼핑몰이 상당히 세진다. 그래서 이 플레이디, 와이즈버즈, 뭐 이엠넷, 아니 이게 지금 떨어뜨릴 게 아닙니다. 이거 같이 붙인다는 게 제가 참 이 종목들은 어떻게 되냐면 늘 재밌어요. 그 저기 틱톡에도 붙고 네이버 치지직에도 되고 뭐 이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왜냐면 이게 광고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플레이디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플레이디는 다음 상한가 리뷰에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이 중에서 지금 자리가 아직 괜찮은 자리라고 보이는 종목이 한참 저희 정방에서 많이 매매했던 종목이죠. 지금은 이 종목 안 갖고 있어요. 레뷰 코퍼레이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이제 상당히 저점이 왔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이 매수 타점 한번 잡아서, 지금 왜냐하면 음봉이 이렇게까지 많이 또 5번 음봉이에요. 그럼 어떻게 보세요? 보통 이렇게 5번 음봉이 나오면 양봉이 나와요. 보세요. 5번 떨어지니까 양봉이 나왔죠. 여기도 4, 5번째 뭐 이렇게 되면 양봉이 나와요. 그런데도 뭐 음봉이 나온다. 그럼 손절선을 잡아야죠. 이런 거는요. 전 최저점을 놓는다든지 여기까지 놀리기 싫으면 여기까지 놓는다든지 뭔가 자기 나름대로의 저점을 잡아놓고 이런 걸 한번 자리를 한번 보는 것도 괜찮다. 왜냐하면 이슈가 살아있는 종목들이니까요. 근데 이 신규주들은 항상 뭘 보라고 그랬습니까? 신규주들은 항상 이제 보호예수 이런 걸 봐야 돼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보호예수는 당장 2월 달에는 걸리지가 않아요. 3, 4월 정도에 걸리니까 한번 매수 타점 잘 노려보세요. 여기 지금 거래량 나오고 거래량 나왔어요. 고점에서. 그래서 이제 좀 썰은 건데 한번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잘 간 게 뭡니까? 바로 이 자동차주죠. 자동차주. 이 자동차주들이 지금 워낙 현대차, 기아가 지금 저평가된 저 PBR로 해서 가고, 워낙 또 실적이 현대차가 지금 세계 1위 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그랬으면 좋겠어요. 뭐 머스크, 뭐 테슬라만 1등 합니까? 대한민국에서 1등 좀 나와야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말하면 뭐 싫어하시는 분들이겠지만 국수주의입니다. 나 이건 폰도 갤럭시 다 썼으면 좋겠어요. 애플보다는요. 왜 우리나라에서 왜 애플폰 써줘야 돼요? 그랬더니 누가 그러더라고요. 요새 제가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젊은 분들은 애플 안 쓰면 왕따라며요. 뭐 거기 가입이 돼 있으면 그 애플로만 또 톡하는 게 있다며요. 그래서 못 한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마케팅이죠, 마케팅. 그런 마케팅에 왜 우리나라가 국부유출입니까? 물론 이제 글로벌한 시대니까 뭐 서로 좋은 거 사고 뭐 애국심에만 호소할 수는 없어요. 근데 삼성이 애국심에만 호소하지 않고는 좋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하여튼 뭐 제가 삼성 홍보맨은 아닌데 저 삼성하고 아무 관계도 없어요. 저는 우리나라의 글로벌한 회사니까 그런 생각을 했고요. 지금 현대차가 1등 한다고 그래서 그 얘기가 나온 거잖아요. 현대차가 1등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리들이 다 좋아요. 저희 서연이와 에코플라스틱 갖고 있고요. 지금 아까 장중에 제가 운영하는 톡방하고 텔레그램 방에 말씀드렸지만, 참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톡방 텔레그램 방에 안 계신 분들은요, 그냥 민족주식사관학교라고 텔레그램에 치시면 나와요. 거기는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오시면 되고요. 톡방도 치시면 나와요. 근데 비밀번호가 있을 겁니다. 그거 1215번입니다. 치시면 나오고요. 이 업로드되는 동영상 거기에도 이 주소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중에서는 뭐 한 종목 정도 지금 추천은 아니고 자리 좋은 걸 한번 본다 그러면요. 뭐 자리들은 다 좋아요, 지금요. 동국홀딩스 이런 건 이제 위에 여기 있죠. 여기는 부딪힐 거예요, 이거는요. 이건 부딪히기 때문에 떨어집니다. 지금 들어가는 자리가 아니죠. 이 우수에에서도 좋아요. 근데 이 자리는 이건 돌파를 한 다음에 사는 거예요. 지금 아니 여기서 돌파를 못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돌파한 다음에 사면은 여기까지는 좀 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 거고요. 세종공업 이런 것도 자리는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여기까지 찔러봤잖아요. 여기까지 지금 매집봉이다 이렇게 보니까 매수 타점 한번 잘 노려보시고요. 두올 이런 게 이제 오히려 좀 부담이 덜하죠. 중기평선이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밑에 깔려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정배열에 가까운 거죠. 정배열은 아닙니다. 완벽하게 정배열은 지금 아니죠. 이 종목이요. 완벽하게 정배열은 아닙니다. 지금요. 그렇죠? 120, 240, 480선 중기 이평선들이 정배열이 안 돼 있네요. 단기는 정배열이에요. 그러면은 정배열 종목이 센 겁니다. 그렇죠? 거래량도 지금 크지도 않아요. 여기 이런 것들이 다 매집 거래량이라고 보신다 그러면은, 그렇죠? 이 거래량이 세지 않으면서 이렇게 올라가. 이런 종목 좋습니다. 두올 같은 거는요, 매수 타점 한번 노려서 들어가 보세요. 보세요. 뭐 이제 돌파를 하고 있어요. 이제 돌파를요. 야, 이거 장조리 좋네요. 이건 정방도 매수 타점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무튼 잘 노려보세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고요. 하여튼 불금 되시고 또 내일 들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주말 잘 보내시고 또 언제 들으셔도 이 자리들 공부, 이건 지났어도 이런 공부들은 필요가 합니다. 제가 이제 테마주의 테마 자료만 얘기 드리는 게 아니고 상한가 재료만 얘기 드리는 게 아니고 다 자리들을 말씀드리는데요. 알게 모르게 제가 차트 보는 법에 대해서 설명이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제 유튜브만 열심히 보셔도 공부하는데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한 6개월 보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주말에는 제가 저 PBR에 대해서 그 용어라든지 이런 거 설명드린다 그랬죠? 또 그 전망 뭐 이런 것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스팟을요. 감사합니다. 하여튼 좋아요, 구독 많이 좀 눌러주세요.